오늘 욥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는 사실은 그 친구가 이야기한 것에 대한 대답입니다. 12장 13장은 그 대답입니다. 소발이 얘기했던 이야기의 대답입니다. 소발도 또한 얘기합니다. 네 죄가 확실하니까 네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욥은 지금 이 자신의 죄로 인한 고난이라기보다는 사단이 주는 시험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손길 아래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가 만약 욥이라면 어떻게 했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무엇을 어떻게 했을까라고 생각해 보냐 하면은 결국은 왜 이런 일이 있는가를 이해하려고 굉장히 애를 쓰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다 이해하고 설명할 수 없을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이것이 욥이 얘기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것을 이해하고 어떤 것을 설명할 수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오늘 그 주님을 붙잡는 데서 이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된다. 아니, 이해할 수 없는 환경을 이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그런 것 같습니다. 특별히 어려움이 생기거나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올 때마다 우리는 질문은 잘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든 이해해 보려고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늘 우리의 경험과 관찰에 의해서 그 어떤 설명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보면 우스운 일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 먼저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라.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이 훨씬 빠를 수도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나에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저렇게 저렇게 해야 축복받지 않을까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시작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오늘도 살아계시며 이 모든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그것이 같은 이야기가 아닌가? 라고 대부분 같은 것도 같습니다. 우리가 생각 속에서 아니면 말씀 속에서 어떤 원리를 찾아서 하나님을 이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욥의 이야기에서는 바로 이것이 이 친구들이 그렇게 사랑하며 위로하고 친하다고 하면서도 실제로 도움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 그들이 알았던 하나님은 인과응보, 원인과 결과에 의해서 모든 하나님이 행하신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니, 좀 쉽게 얘기하면은 하나님 또한 그들이 생각하는 이 원인과 결과에 갇혀있는 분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3절은 이야기합니다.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우리가 생각하는 지혜, 오늘 이 욥기의 주제입니다. 지혜란 무엇인가? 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지혜와 권능은 하나님께만 있다. 계략과 명철도, 계획을 세우는 것과 거기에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결론입니다. 사람의 지혜와 능력은 관찰과 경험에 의해서 대단한 것 같아 보이나 아무것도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진짜 지혜는 하나님께 있으며 진짜 능력은 하나님께만 있고 진짜 계획도 하나님께만 있으며 진짜 지혜로움도 하나님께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내가 붙잡고 있다라고 욥이 설명하고 있는 것일 것입니다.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사회와 제도도 무너뜨릴 수 있으시며 그리고 그가 무너뜨리시면 세울 수 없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와 제도 굉장히 완벽해 보이고 좋아 보이지만 그러나 만약 하나님이 이것을 허르시면 완전히 무너질 것이요 세울 수 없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주권이 어디까지인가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을 막으시면 가뭄이 일어나고 물을 보내시면 홍수가 일어나고 이 자연 현상을 통하여서도 그 주님이 주권적으로 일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오늘 우리의 생각의 범위를 뛰어넘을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고작 이 사회 안에서 이 주어진 틀 안에서 어떻게 보여야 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이 제도 안에서 잘 맞춰 살 것인가, 이런 것을 생각한다면 오늘 하나님은 그 제도 자체를, 그 사회 자체를 무너뜨리기도 하고 세우기도 하시는 분이라는 것, 즉 이 제도와 사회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는 것, 하나님의 그 능력 안에 있다는 것, 하나님이 이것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어찌하지 못하는 이 자연 현상들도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다. 즉 그 하나님의 지혜는 절대적이다. 인간이 도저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것이다 라고 지금 욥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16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능력과 지혜는 하나님께 있다. 그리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어제 이 본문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때로는 속고 때로는 속이기도 합니다. 내 지혜로, 내 계략으로, 내 어떤 우월함으로 다른 사람을, 그리고 권력으로 다른 사람을 속이기도 하고 그 속이는 것을 통하여서 이익을 얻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그냥 그런 능력이 없어서 속임을 당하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 인간과 사이에서 이 억울함이 있습니다. 네가 나를 속였냐? 라는 생각이 들고, 네가 나를 착취했냐? 라는 생각이 들고, 네가 나를 이용했냐? 뭐 이런 생각들을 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사람 속의 관계도 그분 안에 속하여 있다. 그분이 다 아신다. 그분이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 그리고 그것을 허용하고 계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 속에 문제가 있어도 그 문제 속에 하나님이 사실은 주권적으로 역사하고 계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권력을 가진 사람들과 지배를 하고 있는 그런 리더들과 또 똑똑하다고 하는 지식층에 대해서도 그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손에 있다고 강조합니다. 17절에 보니까 모사, 즉 통치자들을 벌거벗겨서 끌어가시며 그 통치하는 사람들, 자신의 권력을 휘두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하나님이 원하시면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을 하는 모두 무엇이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하는 사람을 어리석게도 하시는, 그리고 왕들도 그것이 자신의 띠고 있는 그 모든 권력을, 권위를 하나님이 한꺼번에 없애시기도 하시며, 그리고 죄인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제사장들을 벌거벗겨서 끌어가신다. 이것은 바로 죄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아니, 남의 죄를 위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그 자들이 자신이 스스로 죄인이 되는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다 얘기하는 것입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그 권력을 행사하기보단 권력에 넘어뜨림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참모들이, 충성된 사람들의 말들이 물리쳐지며, 그리고 늙은 자들이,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들, 장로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판단을 빼앗으실 수도 있으며, 그리고 귀한 자들에게 멸시를 주시기도 하며, 강한 자를 띠를 약하게 푸셔서 약하게도 하실 수 있는 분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무슨 얘기합니까? 이 현상으로 보면은 지금 이 친구들이 한 말에 의한 것과 너무 다른 것입니다. 네가 하나님 앞에만 있으면 그것은 너에게는 항상 이 지혜도 주실 것이며 권력도 주실 것이며 부도 주실 것이라는 이 원리와 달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신의 방법으로 일하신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귀하지만, 그리고 그것이 우리를 위해 주신 지혜가 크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더 큰 것은 무엇이냐? 오늘도 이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인 것을 기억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2절에 말합니다. 어두운 가운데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이 모든 가운데 비밀이 있다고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현상 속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던 어떤 모습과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알 수 없는 이 상황들의 안에 비밀이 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비밀은 무엇이냐? 영적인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두운 것을 밝히시는 그 놀라운 계획이 그 안에 숨어 있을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욥의 이야기도 그렇습니다. 왜 욥이 이런 고난을 당하는가? 아무리 설명하려고 해도 욥의 상황에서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욥은 이 일이 왜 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욥의 일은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사단이 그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을 조롱하면서 하나님 어찌하여 그들을 섬기겠나이까? 라고 얘기합니다. 무엇인가 받으니까 그렇지, 축복받았으니까 그렇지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욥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은 무엇을 받았느냐 무엇을 누리느냐 상관없이 그 하나님 자신으로 인해서 만족하며 살 수 있음을 그 욥의 생애를 통해서 드러내고자 하셨던 그 비밀이 있었던 것입니다. 욥은 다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끝날 때까지도 그는 이런 일이 있었는지 알 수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주님을 붙잡음으로 이 고난을 넘어갈 수 있었고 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있었음을 확신하면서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넘어간 뒤에 보이는 하나님은 너무나도 다른 하나님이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어떤 사람은 바위 속의 진주 이야기로 합니다. 진짜 보석은 돌들 속에서 찾아진다고 합니다. 이 돌을 거르고 거르고 깨고 깨서 보석이 나오는 것과 같이 오늘 이 통치자들이나 지배하는 사람들이나 지식층이라고 하는 사람들 속에 있는 그것을 깨고 깨서 욥이라는 아주 선한 사람의 그 마음에 더 붙어있는 그 구차한 것들을 다 떼어냄을 통하여서 그 안에 있는 진짜 보석을 발견하는 과정이 바로 고난의 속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지혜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지혜다. 그리고 그 외의 것들은 사실 우리에게 주어지는 부차적인 것이다. 그것들은 어쩌면 이렇게 털어버리는 것을 통하여서 내 안에 있는 진짜 진주를 발견하게 되고 진짜 보석을 깨달았게 되고 바로 그 진짜 보석이 하나님이요. 그 진짜 보석이 예수님이요. 그 진짜 보석이 복음이요. 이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 속에서만 하나님이 이것을 드러냅니까? 아닙니다. 이제 23절 이하에는 나라들을 설명합니다. 오늘 이 땅에 있는 가장 큰 권력들, 민족들을 크게도 하시고 멸하게도 하시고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게도 하시고 그리고 그 민족들을 이끌어가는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총명을 주시기도 하시고 그래서 24절 25절에는 말합니다. 만민의 우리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우두머리들을 어떻게 하냐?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도 하신다. 가장 똑똑하고 가장 능력 있는 사람이 그 우두머리일 텐데 그 사람을 마치 취한 사람같이 할 수도 있는 분이 하나님이다. 이 모든 주권의 가장 근본은 하나님 앞에 있음을 기억하라. 오늘 본문은 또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욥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정말 그들의 권면이 좋은 것도 같았지만 그들이 알지 못하고 있는 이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답답함. 그리고 그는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이 고난 속에 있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서지 못했다고 단언하지 말아라. 주님 보여주세요. 드러내주세요. 내가 왜 이 자리에 있는지 알려주세요. 그러나 주님, 그 주님의 지혜를 의지하고 신뢰합니다. 그래서 그 주님만 붙잡겠습니다. 나타나시되 그것이 원망이 되지 않도록 하시고, 그러나 주님이 놀라운 지혜로 오늘도 내 상황도 인도하고 계심을 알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 놀라운 욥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무엇입니까? 고난 속에는 정말 숨겨진 하나님의 비밀이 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내 주변에 있는 이 모든 잡다한 것들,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벗겨진 후에 진짜 남는 한 가지는 하나님을 아는 지혜, 아니 하나님이라는 지혜, 예수님이라는 지혜, 복음이라는 지혜밖에 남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세상을 보면서도 그렇습니다. 이 사회를 보면서도 그렇습니다. 사람들 속에서도 그렇습니다. 나라들 속에서도 그렇습니다. 그 속에 어떻게 주님이 일하시는가에 우리의 모든 초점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속에서 원리를 찾는 정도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 이 땅 위에서 지금 무엇을 하고자 하시는가, 그것을 기도 속에서 알아가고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상황이 저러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 속에서 이래서 이랬을 거야 라고 추측하거나 이래서 이랬을 거야 라고 설명하고 이해하려고 하기보다 먼저 이 주님 앞에 주님, 더 큰 뜻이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의 지혜를 드러내 주시옵시고 나에게 나타내 주시고 그 주님을 이 고난을 통하여서 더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면서 그 주님 앞에 나가서 엎드리는 것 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오늘 본문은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그렇다면 나의 이 거추장스러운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주님만 드러나는, 그래서 또렷하게 보석과 같이 빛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뒤에 보면 칼 융이 이런 얘기를 쓰고 있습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 꼭 필요한 고통을 회피하면 문제를 통한 성장도 없다.
문제, 고난, 이것은 어쩌면 그 해결을 통하여서 분명히 그 고통을 통하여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비밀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약 그 문제 앞에서, 고난 앞에서 그냥 대충 우리가 각 나름대로 이해하고 설명하고 넘어가고 주님 앞에 엎드리지 않는다면 그 문제를 원래 주셨던 하나님이 기대하셨던 성장도 없을 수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대해서 가장 잘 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요, 가장 선하게 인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선하게 인도하실 능력을 가지신 이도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십니다. 우리의 삶에 대해서 가장 지혜로운 계획을 세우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또 그분이 이미 세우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가지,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밖에 없다. 그 주님을 알아가려고 주님 앞에서 몸부림치는 것밖에 없다. 이 욥과 같이 주님을 향하여서 계속해서 질문하며 주님 드러내 주시옵소서, 나타내 주시옵소서, 왜 내가 이런 상황이 있는지 알려주시옵소서. 그러나 이 말이 원망이 되지 않도록 주여 나를 주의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지혜만을 신뢰하게 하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입니다.